습성 황반변성이 있습니다. 황반변성 건성, 습성으로 나누는데 건성의 구십 퍼센트, 습성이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일반적으로 건성, 건성은 사십 대 중반 이후, 일반적으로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가 되게 되면 노안이 진행됩니다. 노안, 노안은 이제 혈액순환 장애로 인해서 혈관 내 노폐물, 동맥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이 공급되고 정맥을 통해서 노폐물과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돼야 되는데 정맥을 통해서 찌꺼기가 나가질 않는 겁니다. 찌꺼기가 나가질 않고, 어, 혈관 내 동맥에 쌓이면 동맥의 혈관이 좁아지게 되고, 동맥의 혈관이 좁아지게 되면 시신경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서 시신경 위축이 생기게 됩니다. 그것을 허혈성 시신경 위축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허혈, 피가 적게 가면서 시신경이 메말라 들어간다. 왜냐하면 혈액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뿐만 아니라 수분, 혈액의 칠십 퍼센트는 물이 칠십 퍼센트인데 물이 안 가버리면 모든 것은 말라 들어갑니다. 바짝 말라 들어가서 제 기능을 못해서, 어, 시신경이 허혈성 시신경 위축이 되게 되면 우리 격자무늬 검사라고 바둑판 모-, 모양의 이런 검사에서 동그란 원을 그렸을 때 원으로 안 보이고 원이 찌그러져 보입니다. 그 다음에 격자무늬 선이 지워져 보입니다. 또 중간중간에 시커먼 점이 보이게 됩니다. 또 중심부에는 중심암점이라고 해서 중심부가 시커멓게 보이고 그것이 갈수록 시커멓게 퍼지면서 시력 저하, 시력 장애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망막색소 변성증, 망막 주변부의 색소서부터 변성이 돼서 황반으로까지 세포 손상이 오는 것을 망막색소 변성증이라고 얘기합니다. 망막색소 변성증은 어, 주로 선천적으로 망막 쪽에 혈액 공급에 장애가 되면서 망막 주변부에 일조 개의 막대 모양 세포가 색소가 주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변부서부터, 주변서부터 바깥서부터 시꺼멓게 먹어 들어가서 시야가 좁아지게 되고 야맹증, 명암 구분이 잘 안 되고 그것이 이제 백내장도 되게 되고 더 안쪽 황반 쪽에 세포 손상이 오면서 시력 장애의 원인이 됩니다. 시력 장애, 시력 상실의 원인이 됩니다. 모든 세포는 혈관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고 또 정맥을 통해서 노폐물과 찌꺼기를 배출하는 것이 신진대사라고 합니다. 동맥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고 정맥을 통해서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것. 그것이 잘 안 될 때 노화가 오게 되고, 노화가 오게 되면 조직과 세포와 시신경이 제 기능을 못하면서 기능을 상실해 가는 겁니다. 이어서 설명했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